국민 귀요미로 불리는 그녀 박보영 씨가 사고뭉치에 구박덩어리로 전락했습니다. 많은 남성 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할 소식이 더 있는데요. 선배 배우 정재영 씨로부터 쉴 새 없이 욕을 들어야 했다고 합니다. 영화 열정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영화 제목이 참 재밌죠? 제작 발표의 현장으로 안내해드립니다. 함께 보시죠. 사랑스러운 눈웃음, 그보다 더 사랑스러운 성격으로 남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녀.
안녕하세요, 박보영입니다.
박보영이 사고뭉치 수습기자로 변신했습니다.
다시 해, 다시. 다시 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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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해!
캐릭터 영상을 보니까요. 그때 정말 매일매일 혼났던 기억이 <laughs> 갑자기 나면서, 네, 갑자기 기분이 되게 이상하네요.
갑자기 혼나죠?
영화 열정 같은 소리하고 있네를 통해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상사와 사고뭉치 수습기자로 만난 정재영, 박보영.
예, 열정 같은 소리 하고 있네는요, 저희 박보영 양이 아리따운 목소리로 잘 설명을 해 주실 겁니다.
아, 선배님이 해주세요.
예, 자, 어.
선배, 저 되게 아무 생각 없이, 아, 하시고 계시구나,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 선배님 해주세요.
어허, 이런 거 말을 안 듣네 또.
선배님 부장이잖아요.
아니, 이러니까 저기 뭐야, 이 부장한테 욕을 먹는 거야. 하려면 해.
이 모습이 바로 영화 속 정재영과 박보영의 관계인데요. 아니, 이렇게 사랑스러운 그녀에게 화라니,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뭐 이런 모습이면은 제가 뭐라고 안 하죠. 예.
그런데 박보영에게 이런 일이 실제로 있었다고 합니다.
아, 저 연기 당연히 처음 시작할 때는요, 매일 혼났어요. 제가 처음에 연기 시작했을 때는 진짜 그 많은 감독님들이 되게 많이 답답해 하셔서 직업을 다시 생각해봐라.
아, 박보영 씨도?
<laughs> 네, 집에 가라고 막 그러셨어요. 너무 못한다고. 네, 그래서 매일매일 촬영할 때 처음에는 집에 갈 때 매일 울었던 것 같아요.
박보영의 사랑스러움을 그때는 미처 몰랐던 모양인데요. 정재영 씨가 보기엔 박보영 씨 어때요?
외모는 그런데 사실 되게 어른스러워요.
어, 보영 씨가.
예, 예, 예. 되게 속이 깊고 약간 저보다 조금 더 속이 깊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마이크 드신 김에 <laughs> 그래도
야, 얇아요, 얇아, 속이. 얕어.
뭐든 맞춰주고 싶은 마냥 귀여운 후배 박보영. 이런 박보영과 로맨스조차 없다니 정재영은 오나의 귀신님의 조정석이 부러울 따름인데요.
그렇죠. 뭐 정석이는 항상 부럽죠. 예, 항상 예, 너무 부럽고, 예, 그냥 그럴 수 있는 예, 뭐죠? 기회, 아, 그 외모, 어, 뭐 이런 모습 이렇게 다 예, 부럽습니다.
기회가 있다라는 게. 아니 근데 우리 저 정재영 씨도 로맨스라든지 멜로 영화도 찍으셨잖아요.
좀 다른 것 같아요. 걔가 했던 거랑.
그도 그럴 것이 박보영과 남자 배우의 케미는 그야말로 최강입니다.
전 정말 복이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 상대 배우분들도 복이 많으신 거죠.
근데 저는 매일 제가 정말 복을 <laughs> 많이 받았다고 생각하고 이- 있고요. 그리고 주위 분들한테도 어, 얘기를 많이 듣는데 넌 참 복이 많구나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선배님들도 항상 좋은 선배님들과 함께 해서 제가 네, 복이 많은 것 같아요.
박보영은 그간 늑대소년의 송중기, 피 끓는 청춘의 이종석, 오나의 귀신님의 조정석 등 최고의 남자 배우들과 호흡을 맞춰왔는데요.
다음 작품에서 꼭 다시 만나고 싶은 배우 누굽니까?
다, 다음 작품에서요?
다음 작품에서 아, 이렇게 오래 생각할
근데 다 한 번쯤 다시 만나고 싶기는 해요.
바로 다음 작품에서 만나고 싶은 사람은?
아, 바로 다음 작품은 아마 차태현 선배님이랑 제일 오래됐으니까.
<laughs> 다시 돌아가면서 오래됐으니까 최근은 한 저기 칠 년 기다리셔야 되겠네요, 정재영 씨.
<laughs> 아니, 선배님 방금 했는데.
다다다다 다음 작품. 그걸 물어보세요.
아니, 아니요.
다다다 다음 작품.
다다다다다다다.
아, 그 선배님.
막내 동생을 대하듯 박보영 놀리는 재미에 푹 빠진 정재영. 하지만 그에게도 걱정이 있었습니다.
댓글 올라온다. 여자가
아, 뭐.
네 팬들이 나를 나를 잡아먹으려고 그럴지도 몰라.
제 팬들 그런 거, 그런 거 안 해요.
그런 거 안 해?
네, 네.
신사적이야? 다행이다.
정재영이 박보영에게 가장 많이 한 대사가 다름 아닌 욕이기 때문인데요.
욕을 많이 했죠. 각종 욕. 그러니까 뭐, 예, 욕을 음, 하지 말아야 될. 아유, 방송 불가입니다.
삐.
영화는 영화일 뿐 정재영은 평소 누구보다 박보영을 잘 챙겨주는 선배죠.
네, 약속 제가 될까요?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거우시죠?
하나도 안 먹어. 한 열 개 더 주세요. 운동도 하고 좋은데. 평상시 운동하면 더.
스무 살 차 박보영과 세대차를 줄이기 위해 줄임말까지 배웠다는 정재영.
어, 세대 차이는 한 번도 느낀 적은 없는데 가끔 그 용어 같은 거는 그 저희가 한번 회식하다가 빵 터진 적이 있었는데요.
카톡 같은 거 보낼 때 말씀해 주세요.
그 뭐 단체 그 깨톡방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거 선배님이 갑자기 그 단체 카방에서 얘기 좀 하자 그래서 다들 못 알아듣.
어머, 어떻게, 어머, 가방.
아, 그게 저는 나름 <laughs> 저는 나름대로 그 신조어, 신조어를 배웠다고 한 거거든요.
네. 자동차 극장 얘기하신 건가요? 그게 뭡니까? 예, 예. 줄여서. 줄인 거죠? 아, 그러니까 뭐, 생...
근데 약간 잘못 배운 거예요.
아.
되게 자신 있게 얘기했는데 조금 틀렸던. 그래서 우겼어요. 그게 뭐가 다르냐고, 똑같은 말이라고.
언제 터질지 모르는 까칠한 시한폭탄 상사와 사고뭉치 수습기자의 극한 직업백서, 영화 열정 같은 소리하고 있네.
네, K-스타 시청자 여러분, 이제 추위가 다가오는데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또 저희 영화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 안 하셔도 돼.
응? 지금 엄청 하고 있는데. 해봐. 아직 멀었어.
후배 놀리는 재미에 푹 빠진 정재영과 뭘 해도 사랑스러운 그녀 박보영의 까칠한 만남. 영화 열정 같은 소리하고 있네는 십일월 이십오일 개봉합니다.